스타트업 투자유치 절호의 기회, 대한민국 대표 투자유치 플랫폼 빅웨이브 하반기 아이알에 참여할 기업을 찾고 있습니다. 빅웨이브는 인천광역시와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가 공동으로 만든 투자유치 플랫폼으로 인천광역시는 지자체 최초로 인천 빅웨이브 모펀드를 만들어 일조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하였습니다. 인천센터는 인천 빅웨이브 모펀드를 활용하여 유망 투자기업과 투자사를 발굴하기 위해 빅웨이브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런칭한 투자유치 플랫폼 빅웨이브는 현재까지 우수 스타트업 구십사 개사 발굴, 약 천육백억 원 규모 투자유치 일 대일 후속 투자 미팅 삼백육십칠 건, 참여기업 아이피오 주관사 선정 등의 성과를 낸 대한민국 대표 투자유치 플랫폼입니다. 이번 아이알에서는 투자유치를 희망하는 십 년 이내 스타트업 중 인천센터 파트너 대기업인 KT, 대한항공, 한솔 PNS, 카카오모빌리티와의 오픈이노베이션 경험이 있는 기업을 모집합니다. 빅웨이브 아이알에 선정된 기업에게는 인천센터 일조 원 규모 펀드 투자 검토, 팁스 추천 검토, 기업 진단, 맞춤형 성장 지원, 아이알 컨설팅, 투자자 발굴 지원, 글로벌 진출 지원 등 유니콘 기업으로의 성장을 위한 다양한 accelerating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세상을 바꿀 혁신 기업으로의 성장, 빅웨이브가 함께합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모집기간은 팔월 칠일까지. 자세한 사항은 인천센터 및 빅웨이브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세요.